야, 이거 잘하네. 툭! 나이스! 나이스! <laughs> 자, 나이스 실수. <laughs> 어, 근데 드랩? 자, 제가 드랩 빨고 이기겠습니다. 미안해요. <laughs> 이야, 졌네요. 자, 이 연승. 네, 삼 연승 하면 가져가는 겁니다. 금방 그, 금방 하시네. 금방 정-, 정돈하시고 바로 그냥 가시네. 자, 이 게임 졌네요. 못할 것 같아. 와, 벌써 두 장이 날라갑니다, 지금 여러분. 벌써 두 장이 날라갔네요. 자, 닉네임 변경 선물 한 장 드렸습니다. 티어모티님 선물 완료. 까비 까비. 내 건전지 축하드립니다, 민성님. 저보다 잘하시네요. 아, 친구네요. 자, 선물 완료. 자, 지호승. 잠시만. 축하드립니다, 짱구님. 이야, 끝났다. 닉변권 총 네 장. 원래 세 장이었는데 한 장 제가 더 추가적으로 보너스로 써서 네 장을 다 소진하였습니다. 짱구님 선물 완료. 제가 다 지금 체크하고 있어요. 선물 완료. 어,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어, 제가 건전지가 이제 천백구십사 개가 남았습니다. 이거는 나중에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더 고려해서 또 이벤트를 열도록 할게요. <laughs> 네, 뭐 재미없지만 그래도 이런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, 어, 그리고 선물 받아가시고 선물 못 받아가신 분들한테도 어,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무바.